기억에 남는 자기소개 작성법. 중요한 첫 모임에서 자기소개 때문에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여러분의 자기소개를 기억나게 만드는 공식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줄비행 법칙입니다. 줄은 줄임말, 비는 비유, 행은 이름이나 단어로 만드는 엔행시입니다. 먼저 줄, 줄임말입니다. 저는 소나기 같은 사람입니다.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고 나눔을 좋아하며 기회를 만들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비, 비유입니다. 저는 포근한 이불 같은 사람이에요. 편안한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의 온도를 따뜻하게 높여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 삼행시입니다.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봤는데요. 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처럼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사람. 은, 은은한 향기처럼 곁에 있으면 편안해지는 사람. 정, 정답게 정성으로 정이 차오르게 만드는 사람. 이렇게 줄비행 법칙으로 자신을 소개해 보시면 여러분의 자기소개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게 될 것입니다. 오늘 줄비행 법칙으로 여러분만의 자기소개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